안녕하세요, 김프티비입니다. 오늘 새벽 아웃라이더의 새로운 트레일러가 공개되었는데요. 아, 제가 이 영상이 <laughs> 공개되기 네 시간 전에 에픽에서 어, 아웃라이더를 예약 구매를 했습니다. 예, <laughs> 그리고 나서 공개 영상을 보니까 출시일이 내년 이월로 연기됐더라고요. 어, 처음에는 별로 기분이 좋진 않았는데 대충 만들어서 나오는 것보다는 완성도 있게 나와주면 좋기 때문에 기다려보기로 마음을 정했고요. 어, 거기다 이제 십일월부터는 플레이할 게임들이 좀 있습니다. 예, 사이버펑크도 있고, 어, 십이월에는 보렌쓰리 뭐 확장팩도 나오고 그러니까. 그리고 이 신규 트레일러의 자막이, 예, 구글 번역기 돌려보니까 이상한 소리만 합니다. 그래서, 어, 제 마음대로 그냥 좀 한글 자막 넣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신규 트레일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Today, we shall see victory! A great new altered fights at our side.
The anomaly should have killed us. But instead, it left us something more. Altered and Outrider. Only we can lead them to a future. Whatever we were before, we're something new now. We were given a second life. We can't waste it.